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이즈 스테이트 Team Mindset Lab을 운영하고 있는 한수정 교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인재개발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중학이라고 합니다.
네, 이중학 과장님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어, 과장님께서 지금 하시는 직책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간략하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은 정확하게는 뭐 assessment center랑 development center 관련하고 있고요. 어, 내년부터는 그룹의 씨이오 후보자들 양성을 하고 이제 reskilling 관련해서 담당을 할 예정입니다.
요즘에 키워드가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다, digital transformation이다, 여러 가지 이제 변화에 대해서 대응하고자 이제 기업체에서도 뭐 교육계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혹시 롯데에서도 그런 자세한 구체적인 사례가 있나요?
음. 음, 저희는 우선은 채용에서 에이아이를 써서 뭐 여러 가지 어, 후보자들을 좀 공정하게 어, 선발하는 데 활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 인재개발원에서는 브이알, Virtual Reality 기술을 써서 상황 판단 검사를 활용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는 지금 어, 리더들한테 디지털 literacy가 얼마큼 있는지를 어, 성격적인 요인들을 통해서 측정을 해줄 예정이에요. 예를 들면 뭐 resilience라고 하는 성격적 특성이 어, 리더들이 얼만큼 갖고 있는지를 gamification을 통해서 측정을 해준 다음에 개별적으로 리포트를 해줄 예정입니다.
음. 아, 그럼 그 리포트를 보시면, 아, 내가 이런 쪽으로 부족하구나, 이렇게 해서 조금 더 resilience를 스스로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취지인가요?
그렇죠. 네. 어, 그쵸. 스스로 개발을 하려면 기본적으로는 어떤 개발 활동이 일어- 일어나려면 스스로 진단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게 진단적인 측면에서 내가 resilience가 얼마큼 있구나라는 것들을 self awareness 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릴 거고요.
네네.
그 후속 과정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아직 좀 고민 중인 것 같아요.
음, 음, resilience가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풀어서 설명하면 어떤 개념인가요?
음. 음, 이제 어, 그 단어로 설명을 드리면 회복 탄력성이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어, 일례로 내가 실패를 했을 때 얼마큼 빠르게 어, 복귀해서 어, 일에 임할 수 있는가에 대한 건데, 이걸 gamification 상황으로 들어와 설명을 드리면 풍선 부는 것들이 하나 예인 것 같아요.
음,
이제 풍선을 불 때 어, 제한 시간 내에 최대한 큰 풍선을 많이 부는 게 이 게임에서의 목적이에요.
음,
그렇다라고 하면 풍선이 터졌을 때 다시금 그 사람이 풍선을 다시 좀 크게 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회복 탄력성을 좀 측정할 수 있는 아주 조금만 이제 어, 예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아, 굉장히 재밌게 또 교육을 하시니까 더 교육 효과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부분이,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역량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어떤 부분을 좀 개발을 해야 저희가 좀 앞으로 사회에서 조금 더 어, 발전적으로 살 수 있을까요?
음, 네. 음. 저희 내부 스터디를 좀 했었어요. 스터디를 해서 어, Finding으로 찾은 것들은 미래 역량이라고 정의를 해서 두 가지 정도로 우선은 뽑았습니다. 첫 번째는 기민성, 두 번째로는 융합이라는 측면인데, 이제 기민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빠르게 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얼만큼 잘 적응을 해서 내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특성들을 어, 지칭을 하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융합이라고 하는 측면들은 어, 산업적인 부분도 많이 바뀌고 직무적인 부분들에도 경계가 허물어짐에 따라서 얼만큼 다양한 정보들을 convergence해서 어, 새로운 생각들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definition을 해서 기민성과 융합이 좀 미래에 필요한 역량이다라고 정의를 했고요.
음.
개인적으로는 어, 그로스 마인드셋, 성장형 사고라는 게 필요한 어, 역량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기민성과도 좀 비슷하게 되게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새로운 것들을 얼마큼 적절하게 배울 수 있는지는 내가 갖고 있는 이제 믿음이 성장할 수 있다, 새로운 것들을 어, 학습할 수 있다, 실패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제 가치관들이기 때문에 그로스 마인드셋과 기민성, 융합이 제일 필요한 역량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직원 교육하시다 보면 직원들이 아, 저 사람은 성장형 마인드셋이 있구나.
네.
어, 아니다. 저 사람은 되게 타고난 성향이 어, 정말 나는 이만큼밖에 안 돼.
음.
나는 성장 더 못해. 뭐 이렇게 마인드셋이 다른 게 혹시 눈에 보이시나요?
음. 어, 되게 중요한 어, 질문 하나로 귀결이 될 것 같아요. 그 직원분들과 특히 리더분들과 전 소통할 때 어, 요런 단어들을 많이 쓰는 분들을 좀 주의 깊게 봅니다.
네.
나 이거 미리 해봤는데, 옛날에 나 이거 해봤는데 라고 어, 특정적으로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
가령 예를 들면 씨이오 후보자분들 중에서도 나 이거 옛날에 해봤으니까 알아 라고 하면서 몰입하지 못하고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수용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일부 있으세요. 근데 반면에 그로스 마인드셋이 있는 분들은 아, 이거 새롭네, 뭔가 배울 수 있는 게 있네 라는 이제 태도들을 보입니다.
음.
그런 분들한테는 아, 나 이거 해봤는데 라는 용어들을 좀 안 쓰시더라고요. 거기서 저는 아, 이분이 그로스 마인드셋이 있네 없네 라는 것들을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진짜 중요한 말씀이세요. 네, 다들 마인드셋이 이 그로스 마인드셋으로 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
네.
이게 어떤 분들은 그렇게 타고났다. 그러니까 그로스 마인드셋은 키워지지 않는 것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연구 결과에서는 그로스 마인드셋은 훈련으로서 교육으로서 바뀔 수 있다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성장형 마인드셋을 저희가 이렇게 키워줄 수 있다고 믿으세요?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당연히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어, 그것들 역시 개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그로스 마인드셋을 통해서 어, 내 실제로 업무에 도움이 됐었던 사례들을 좀 보여준다라고 하면 이게 유용하다라고 생각한 본인들이 선택을 해서 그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또 융합이라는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융합형 인재, 이렇게 표현을 해도 맞는 표현인가요?
네네. 어, 인재라는 표현들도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순히 뭐 융합이라는 게 어, 특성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음,
뭐 새로운 영역을 넘나드는 어, 음, 지식 혹은 뭐 태도 뭐 이런 것들이 지칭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그러면 결국에는, 어, 성장형 마인드셋이 있으면 결국 융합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거고, 네, 이 분야, 이 분야 융합을 하려고 하는 마인드도 생길 거고, 그런 식으로 더 공부를 하는 자세, 뭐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지, 융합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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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석을 잘 해주신 것 같은데 저희가 지칭하고 있는 것들은 이 어, 과거 이제 오랫동안 소위 말하는 직무 전문가다라고 어, 커왔던 사람들은 회사에서 내가 하고 있는 영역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세요. 그래서 재무를 예를 들면 재무를 하셨던 분들은 재무적인 관점으로 모든 걸 해석을 하시려고 하는데 미래에는 어, 이 재무적인 전문가들이 뭐 에이치알, 마케팅, 영업 등등에 대해서 다양하게 이해를 해야 그 산업의 변화 속도들을 따라갈 수 있다라고 전제를 하잖아요.
음, 음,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이 다른 분야에 열려 있고 배우려고 하고 그것들을 습득하려는 그런 태도, 자세 이런 것들이 융합형 인재다라고 지칭했을 때는 전제 조건으로서 그로스 마인드셋이 어, 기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나 너무 힘들 것 같아. 어떻게 그런 많은 걸 공부하고 배워. 나 이 세상 너무 앞으로의 세상 살기 힘들다.
음,
이렇게 표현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뭐 협력이라던가 팀워크를 잘한다던가 전문가들 다른 분들과 연결 소통을 잘 해서 일을 잘 추진한다던가 뭐 그런 역량도 필요할까요?
네네. 네. 네. 네네. 음, 네네. 음. 어, 필요할 것 같고요. 특히 협업은 사람 간의 협업도 중요하죠.
네.
이제 경계가 무너지면서 옆에 있는 팀하고 어떻게 협업을 해서 이제 새롭고 창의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저희가 앞에 좀 많이 논의한 대로 뭐 기계와의 협업, 에이아이의 협업, 로봇과의 협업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일 것 같습니다.
음,
미래에는 사람이 단독적으로 일을 하기보다는 굉장히 다양한 기술들을 써서 성과를 낼 텐데 그 기술들과 어떻게 협업할 수 있는지, 예를 들면 에이아이 로봇과 어떻게 협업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어, 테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특히나 또 에이아이나 이제 그런 머신러닝이나 이런 부분을 디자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사람들과 어떻게 협업을 잘 할 수 있게 디자인을 할지 그런 것도 고민을 꼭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네요.
음, 그쵸. 음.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네.
특히나 뭐 에이치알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저희가 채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가 모든 이제 뭐 도깨비방울처럼 정말 좋은 사람을 한 번에 뽑는 것들은 아니거든요. 뭐 기술을 써서 어떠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과 반대로 그 기술의 이용을, 어, 저희가 기술을 이용을 했을 때 그 소비자라고 할 수 있는 그 구직자분들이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일례로 어, 산업심리학 연구들을 보면 에이아이를 통해서 채용을 했을 때 공정성 인식이 올라가는 것들도 있지만 반대로 한국적인 정서에서는 내가 뭐 육, 칠 년 동안 노력했던 그 노력의 양이 일 초에서 이 초 안에 판단이 났을 때 절차상의 또 공정성이 떨어진다는 인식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해야 에이아이랑 혹은 로봇하고 잘 협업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막 육 년, 칠 년 공부했는데 일 초 만에 만약에 검열이 된다.
그쵸?
그런 거는 정말 너무 침울하네요.
그쵸?
그렇게 안 되리라 믿고요. 그죠?
그래야죠.
음,
그래서 사람의 영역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selection 부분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또 영역 분명히 고유하게 있으니까 그 사람들의 감정적인 부분들을 공감해 줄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가 아무리 어, 정확해도 사람만의 역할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어, 네, 교수님.
네.
네, 저도 만나뵙게 돼서 반가웠고요. 네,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물론이죠.
네, 네.
네, 다들 구독해 주시고요.
네, 구독해 주시고, 아, 네, 구독해 주시고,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같이 하셔야 돼요. 구독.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